장모음 세 번째 시간을 오늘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음은 단모음, 장모음, 복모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었죠. 저희가 장모음은 길게 발음하고 이중모음도 있다는 거. 그러나 특히 여기에서는 뭐죠? 매직 E가 있는 네 글자로 이루어진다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음 다섯 가지 기억하시죠? A, E, I, O, U 있는데 장모음과 이중모음은 읽는 소리 그대로 나죠. A, E, I, O, U. 특히 이중모음의 두 번째 발음도 약하게라도 꼭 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자음이죠. S, S 끌리는 소리가 나죠. 자, 모음 A랑 합쳐지면 say, say가 되죠. 그러면 가져온 단어가 save, save, 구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E랑 합쳐지면 see, see 이런 소리가 나겠죠. 가져온 단어도 그대로 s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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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I랑 합쳐지면 어떤 소리가 나죠? Sigh, sigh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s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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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웹사이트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S가 O랑 합쳐지면 so, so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sole, sole, 그죠? 유일한, 오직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S가 U랑 합쳐지면 shoe, shoe가 되는데요. 네 글자로 되는 게 없어서 sugar, sugar, 설탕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자음은 T죠. T는 T, T 소리가 나죠. 자, 그래서 이 T가 A랑 합쳐지면 tay, tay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take, take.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여기선 가져가다 라는 뜻을 가져왔네요. 그 다음에 T가 E랑 합쳐지면 T, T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teeth, teeth, 이빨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S가 I랑 합쳐지면 tie, tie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ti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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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S가 O랑 합쳐지면 toe, toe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told, told, 말하다의 과거형 말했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T가 U랑 합쳐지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 To, tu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tube, tube. 저희도 튜브라고 하죠. 치약이나 이런 것들에 들어갈 수 있는 통을 말하는데 tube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자음은 V가 되죠. 나는 소리가 V, V가 되겠습니다. 자, V가 L랑 합쳐지면 V, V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vase, vase, 꽃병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V가 E랑 합쳐지면 V, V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V, V. 인데요. vice, 부통령의 사투리입니다. V가 I랑 합쳐지면 Vi, Vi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viper, viper, 독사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V가 O랑 합쳐지면 vo, vo가 되겠죠. 이 V가 O랑 합쳐져서 나는 단어 vocal, vocal, 목소리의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V가 U랑 합쳐지면 view, view가 되겠죠. 그런데 V가 U랑 합쳐져서 나는 단어가 없어서 공란이 되었습니다. <laughs> 물음표로 해놨죠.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laughs> 그 다음 자음은 W죠. 나는 소리가 워, 워 소리가 납니다. W가 A랑 합쳐지면 way, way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wave, wave. 그렇죠? 파도, 또 여자들 파마에 뭐 물결 이런 의미도 됩니다. 그 다음 V가 E랑 합쳐지면 we, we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 그대로 we, we 두 글자 장모음을 읽기로 했죠. 그래서 우리는 이란 뜻이 됩니다. 그다음에 W가 I랑 합쳐지면 Y, Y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wise, wise, 현명한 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V가 O랑 합쳐지면 woe, woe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word, word, 그렇죠? 대청이라는 뜻이랍니다. 그 다음 W가 U랑 합쳐지면 그냥 나는 소리 그대로는 U가 되겠죠. U. 역시 W와 U가 합쳐서 U가 나는 소리가 없어서 공란이 됐습니다. 혹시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선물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자음은 X죠. X는 윽스 소리가 난다고 했죠. 예, 모음과 합쳐지는 법칙이 없습니다. 그래서 공란이 되었고요. 다만 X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나오게 되면 그냥 X 그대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box, fox, six, mix처럼 끝에 가서 윽스 소리가 납니다. 그 다음 자음은 Y죠. Y는 여 여 소리가 납니다. Y가 A랑 합쳐지면, 그쵸? Yay, yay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Yale, Yale, 그쵸? 예일대학교 고유명사입니다. 그 다음에 Y가 E랑 합쳐지면 어떻게 될까요? E, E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East, East. EA도 EE 소리 난다 그랬죠? 효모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가 I랑 합쳐지면 어떻게 될까요? EI, EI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없어요. 공란입니다. 아시는 분 연락 주세요. 그 다음 Y가 O랑 합쳐지면 U, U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yoga, yoga, 그렇죠? 예, 인도의 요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Y가 U랑 합쳐지면 U, U가 되겠죠? U는 Yukon, Yukon, 캐나다 북서쪽에 있는 지역 이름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자음이죠. Z. 어떤 소리가 납니까? Z, Z 소리가 나죠? Z가 A랑 합쳐지면 Z, Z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zany, zany, 예, 익살스러운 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 Z가 E랑 합쳐지면 Z, Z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zeal, zeal, 열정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Z가 I랑 합쳐지면 Zi, Zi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Zion, Zion. 우리나라 말로 시온이라고도 하는데 언덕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Z가 O랑 합쳐지면 Zo, Zo가 되겠죠? 가져온 단어가 없습니다. 예, 아시는 분 연락 주세요. 단어가 없어서 공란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Z가 U랑 합쳐지면 Zoo, Zoo가 되겠죠. Zucchini, zucchini, 그쵸? 서양 호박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세 번에 걸쳐서 장모음을 저희가 수업했습니다. 드디어 완성했네요. 저희가 다음 시간에 또 복모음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Have a good day. See you. Bye.